한국항공우주산업이 건국 이래 최대 무기개발 사업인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의 우선 협상업체로 선정됐다. 방위사업청은 삼십 일 제팔십칠 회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를 열고 카이가 한국형 전투기 체계 개발 사업의 우선 협상업체로 선정됐다고 밝혔다. KFX 사업은 우리 공군의 노후 전투기인 에프 사, 에프 오를 대체하고 이천이십 년 이후 미래 전장 환경에 적합한 성능을 갖춘 한국형 전투기를 개발하는 사업으로 개발기간 십 점 오 년, 개발비 팔조 육천칠백억 원, 양산 포함 총 십팔조 원이 투입되는 초대형 국책 사업이다. 카이는 오월까지 상세 개발 일정 및 국내외 협력 업체 선정, 투자 계획 등에 대한 KFX 체계 개발 실행 계획서를 제출하고 유월 말 방위사업청과 본계약 체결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개발 완료 및 이천삼십이 년까지 한국형 전투기 전력화를 완료할 계획이다. 카이는 전투기 개발 전문업체의 종합적 역량과 국내 항공산업 역량을 총동원하여 한국형 전투기 개발을 반드시 적기 성공하여 공군의 전력 공백을 최소화할 계획이다. 또한 소요군의 작전 요구도 충족과 미래 전장 환경 및 무기체계 기술 발전 추세에 맞추어 독자적 성능 개량 능력을 확보해 자주국방에 기여함은 물론 경제적으로 수출 가능한 전투기를 개발하겠다는 방침이다. 카이는 케이티 원, 티 오십, 에프에이 오십, 수리온 개발 성공뿐 아니라 미국, 유럽 등 다수의 국제공동 개발 경험을 보유하고 있으며 백이십구 대 삼십이억 달러 이상의 항공기 수출 성공으로 항공산업의 수출 산업화를 견인하고 있다. 또한 천삼백여 명의 연구개발 인력 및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등 풍부한 개발 인프라를 확보하고 있으며 KFX 개발을 대비해 작년부터 신규 개발 인력 천 명 채용과 통합개발센터를 착공하는 등 만반의 준비를 마친 것으로 알려졌다. 추락 위기에 놓였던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이 비상할 기회를 잡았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군은 최윤희 합참의장 주재로 합동참모회의를 열어 스텔스 성능과 전자전 능력을 보유한 차기 전투기 도입을 결정함으로써 미국의 록히드 마틴이 개발 중인 에프 삼십오 에이로 기종이 사실상 결정됐다. 이와 함께 합참은 KFX 개발 사업을 국방중기 계획 소요로 전환함으로써 사업 추진에 가속도가 붙게 됐다. 합참은 KFX 개발 사업을 위해 국방부와 방위사업청이 체계 개발 기본 계획을 조속히 수립해 방위사업추진위원회 의결을 거쳐 사업을 추진하기로 확정했다. 케이에프엑스는 퇴역할 에프 십육을 대체할 수 있는 전투기를 개발, 확보하는 사업이다.
차기 전투기 도입 사업에서 하이급 스텔스기 사십 대를 우선 도입하기로 함에 따라 케이에프엑스에선 공군의 주력기에 적합한 미디엄급 성능을 가진 전투기를 개발해야 한다. 군은 이천이십이 년께 KFX 개발을 끝내고 이천이십삼 년부터 전력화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다. 공군은 우선 에프엑스 사업으로 육십 대의 고성능 전투기를 도입해 전력 공백을 메운 뒤 나머지 부족한 전투기는 중간 수준의 성능을 갖는 국산 전투기를 개발해 이천삼십 년대까지 백이십 대가량을 채운다는 계획이다. KFX 사업은 노무현 정부 때 세 번의 타당성 조사를 했지만 번번이 미흡하다는 결과가 나왔다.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면서 국내 개발이 적합하다는 결론이 나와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KFX 탐색 개발을 수행했다. 이어 KFX 체계 개발로 가야 했지만 이천십삼 년 타당성 조사를 다시 하면서 또다시 일 년을 허비했다. 장조원 한국항공대 교수는 과거 공군은 국산 전투기 개발에 소극적이었지만 지금은 적극 찬성하고 있다면서 공군은 기본 훈련기인 케이티원과 고등 훈련기인 티오십을 운용해온 사용자로서 우리의 항공기 개발 능력을 알고 있기 때문이라고 했다. 전투기를 국내 개발하는 경우 개조 개발이 용이하고 군수 지원이 유리하며 운용비용이 절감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다. 이천십삼 년 구월 이십사일 방추위는 전체 회의를 열어 차기 전투기 기종 결정을 재검토하기로 하는 한편 한국형 전투기 사업을 중기 계획 사업으로 정해 조속히 추진키로 했다. 위원회 위원장인 김관진 국방장관이 안건을 상정하는 모습. 중국의 방공식별구역 선포로 일촉즉발의 긴장감이 일고 있는 동북아 지역은 항공전력의 각축장이다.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중국의 전투기는 모두 천삼백팔십오 대 이상이다. 이 중 현대 공중전의 핵심 전력인 사 세대 전투기는 사백여 대로 추정된다. 일본이 보유한 전투기는 총 삼백사십 대다. 전투기 보유 대수만 보면 중국의 공군 전력이 일본을 압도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 에프 십오와 에프 이 지원 전투기를 포함한 일본의 사 세대 전투기는 이백칠십칠 대에 달한다. 구형 삼 세대 전투기는 에프 사십이 제이 육십삼 대뿐이다. 일본 공군은 전투기 숫자는 적어도 주력 전투기인 에프 십오 제이를 지속적으로 성능 개량하는 등 실속 있는 전력을 보유하고 있다.
일본은 이미 이천십일 년 십이월 미국이 개발한 스텔스기인 에프 삼십오 사십이 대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다. 이 중 사 대는 완제품을 사오고 삼십팔 대는 일본에서 조립 생산할 계획이다. 조립 생산을 위해 추가로 사조 원 이상의 방위비를 쏟아부을 전망이다. 북한 공군력은 질보다 양이다. 국방부가 펴낸 이천십이 국방백서에 따르면 북한의 전투기는 팔백육십여 대로 돼 있으나 실제로는 전투기와 공격기를 합쳐 오백이십여 대에 불과한 것으로 추산된다. 북한이 보유한 사 세대 전투기는 미그 이십구 한 기종으로 사십여 대 정도다. 삼 세대 전투기까지 포함해도 백 대를 넘기 어렵다. 나머지는 대부분 천구백육십 년대 기술로 제작한 이 세대 전투기다. 한국 공군의 전투기는 모두 사백육십팔 대로 북한보다 질적인 면에서 우세를 보이고 있다. 이 중 사 세대 전투기는 에프 십오 케이와 케이에프 십육 씨디를 합쳐 이백삼십여 대에 달한다. 나머지 절반은 삼 세대에 해당하는 에프 사십이와 에프 오십이 에프다. 중국과 일본에 비교하면 현저하게 열세다. 이런 상황에서 이전 세대의 전투기보다 여섯 배 이상의 전투력을 갖춘 스텔스기를 도입하는 것은 의미 있는 전력 증강으로 평가된다. 스텔스 전투기로 적 전투기 여섯 대를 격추하는 동안 아군의 피해는 일 대에 불과했다. 특히 에프 이십이는 이천육 년 가상공중전 훈련에서 적기를 백사십사 대나 격추시키는 동안 단 한 대도 격추되지 않았다고 한다. 에프 이십이의 후속 기종인 에프 삼십오는 오 세대 전투기에 가장 발전한 기술을 적용한 스텔스기다. 독도와 이어도 등 동북아에서 영토 문제가 부각됨에 따라 전문가들은 한국의 KFX 사업도 속도를 내야 한다고 충고한다. 건국대 무기체계 개념개발응용연구소 신보현 소장은 중국은 자국산 스텔스기인 제이이십과 제이삼십일을 시험 비행 중에 있고 제이이십은 이천십칠에서 이천십구 년, 제이삼십일은 이천이십 년 이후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다면서 일본도 이천칠 년 스텔스기 개발을 발표한 이래 신신 전투기 개발에 박차를 가해왔고 내년 삼월 에프 이십이 랩터를 형상화한 신신 전투기를 시험 비행할 것으로 보인다고 했다. 신 소장은 이어도 문제 등 대북 대응 능력을 넘어 러시아, 중국, 일본 등과의 동북아 지역 분쟁에 적극적으로 대처하려면 KFX 개발을 서두르는 방법밖에 없다면서 독자적 능력 갖추려면 특수임무를 띠는 에프 삼십오와 같은 스텔스기를 보유하는 한편 평시 임무에 특화된 사 세대 전투기를 대량으로 확보해야 한다고 했다.
그는 케이에프 십육 업그레이드도 한 개 대대씩 순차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상황에서 에프사 팬텀과 에프에이 오십으로는 주변국의 첨단 하이급 전투기를 밀어낼 수 없다면서 밀어내기 임무에 특화된 KFX 미들급 전투기가 상당수 필요하다고 했다. 그러나 KFX 사업은 예산, 기술력 확보, 해외 파트너 선정 등에서 많은 과제를 안고 있는 상황이다. 그야말로 산 넘어 산이다. KFX 사업은 오랜 기간 동안 검토와 재검토를 거듭해오면서 사업이 지연됐다. 그만큼 고려 요소도 많고 위험 부담도 많은 사업이라는 방증이다. 이천십일 년부터 이 년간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오백억 원을 투입해 케이에프엑스에 대한 탐색 개발을 수행했다. 이천십이 년 말 에이디디가 탐색 개발 결과를 발표하자 한국국방연구원에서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지적했다. 예산, 국내 기술 수준, 해외 시장 개척, 해외 기술 협력, 개발 항공기의 요구 성능 등이 문제점으로 지적됐다. 이 가운데 예산과 해외 수출 문제 등 정치적으로 풀어야 하는 문제들을 제외하고 항공기의 요구 성능, 개발 방안, 해외 기술 협력 문제 등은 국방부와 방사청이 주도적으로 나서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다. 전문가들은 개발 항공기의 작전 요구 성능 문제는 공군에서 제시하고 합참에서 검토 승인한 것을 우선적으로 존중해야만 한다고 지적한다. 전쟁에서 전투기를 몰고 승리해야 할 일차적 책임이 있는 부서가 공군과 합참이다. 따라서 합참과 공군의 의견을 존중해야 한다는 것이다. 최근 KFX 사업과 관련 이른바 춘추전국시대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개발 형상과 개발 방안이라는 두 가지 문제를 놓고 국방부 산하의 두 개 기관과 제작 업체가 서로 감나라, 배나라 하는 형국이 연출되고 있는 것이다. 즉 연구개발기관인 에이디디, 비용 대 효과를 분석하는 키더, 제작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 등 세 기관이 각각 다른 형상을 내놓고 서로 다른 주장을 펴고 있다. 케이에프엑스의 탐색 개발을 주관한 에이디디는 항공기 기체는 카이, 전자장비는 엘아이지넥스원에 하청을 맡겼다. 에이디디는 스웨덴 국방부 산하 스웨덴 국방연구소와 그리펜 전투기를 개발한 사브사의 컨설팅을 받기도 했다. 에이디디는 카이와 엘아이지넥스원이 참여한 가운데 KFX 사업의 탐색 개발을 완료했고 향후 체계 개발 단계에서 개발할 전투기의 개발 형상을 제시했다. 에이디디는 합참과 공군의 알오씨를 충족하는 씨백삼이라는 기체 형상을 만들었다.
에이디디의 개발 형상에 대해 키더는 제작비가 너무 많이 들어 해외 수출이 곤란하다며 미국의 록히드 마틴과 협조해 에프 십육을 개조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 될 것이라고 새로운 개발 방안을 제시했다. 키더는 개발 비용이나 개발 기술 위험을 고려해 기술적인 세부 검토 없이 일반적인 의견을 제시했던 것이다. 정부의 예산에 KFX 사업의 포함 여부가 불확실해지고 기관 사이의 의견이 분분한 가운데 이번에는 정부의 체계 개발 주계약 업체인 카이가 독자적인 개발 형상을 제시하고 나섰다. 카이는 이천십삼 년 십일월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에 모형을 전시했다. 소프트웨어는 에프에이 오십을 쓰고 하드웨어는 덩치를 키워 개조한 외형이다. 공군이 훈련기를 전투기로 사용하는 것은 부적합하다는 입장을 보이자 카이는 에프에이 오십을 일부 활용해서 개발 예산을 절감할 수 있는 씨 오백일이라는 형상 모델을 내놓았다. 최근에는 분석기관인 키더까지 뛰어들어 새로운 제안을 내놓았다. 키더는 카이의 모델도 예산 리스크가 높다며 에프 삼십오를 공급하는 록히드 마틴이 오프셋에 포함된 기술 지원회사 이기 때문에 록히드 마틴과 협조해 에프 십육을 개조하자는 안을 내놓았다.